주울산 조령관문 1관문과 2관문 사이 위치하는 조령원터라는 곳인데, 고려와 조선조 공용으로 출장하는 관리들에게 숙식의 편의를 제공하기 위한 공익시설이었습니다. 이 공익시설에서는 결국 과거를 보러 다니던 사람들도 많이 이걸 활용하고 했던 곳인데, 지금은 이 조령원터 여기가 요즘으로 말하면은 숙식을 제공하고 말들을 풀어서
저것은 아마 캐서 이렇게 먹었을 가능성이 굉장히 항상.
세워두고 또 여기서 음식을 제공받고 쉬는 쉼터로서 요즘 말하면 모텔이나 호텔과 같은 그런 조선시대의 형태의 그런 공간이었습니다.
이것은 말을 묶어두었던 것일까요?
아주 지금 또 이 흔적이 돌담이나 잘 남아 있는데, 물론 뭐 부사져서 보수도 하고 그렇겠지만 진모형도 그냥 과거 걸 그대로, 원래는 없었는데 이게 아마 복원을 조금 했는 것 같습니다.
이제 주막집 떠나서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하겠습니다.
복원해서 이런 형태로 만들어낸 것입니다. 예.